네, 안녕하십니까. 지프라기 지프 구리전시장 정제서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랭글러 사하라 플러그인하이브리드 포바이 모델입니다. 전기차는 총 네 가지 종류로 현재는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렉서스나 도요타나 다른 브랜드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있는데요. 내연기관을 구동할 때 발생되는 전기를 충전해서 모터로 엔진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높은 주행거리가 장점이고 내연기관으로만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 차량에 비해서는 연비효율은 좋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순수 전기차 대비해서는 주유 비용이 더욱더 들어간다는 것이 단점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이 차량은 말 그대로 플러그 꽂아서 충전을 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내연기관이 있고 전기 모터가 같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외부에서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로 최대한 주행을 하실 수 있어서 엔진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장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기 배터리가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로만 갈 수 있는 주행거리는 비교적 짧은 편입니다. 차량 가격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자, 이번에는 순수 전기차인데요. 이제 팔월에도 지프에서는 어벤져 차량을 순수 전기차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국산차를 더불어 수입차에서도 순수 전기차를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내연기관을 완전히 삭제하고 배터리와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충전 비용이 저렴하고 정숙하고 친환경적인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만 전기 모터로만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아직은 좀 짧게 느껴지실 거고, 장거리를 가시거나 휴게소를 들려서 급속 충전기를 찾으실 텐데요. 아직 급속 충전기에 대한 인프라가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이 순수 전기차에 대한 단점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소 전기차도 있는데 이제 미래형 전기차입니다. 수소 전기와 모터가 같이 들어간 차량이고 순수 전기차보다 짧은 충전 시간이 있지만 아, 아직은 기술 초기 단계이고 인프라가 매우 부족하다는 게 단점으로 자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삼 년식에서는 오버랜드에서 포바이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요. 이번 이십사 년식 엠씨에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오버랜드가 사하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시겠죠? 유월부터는 사하라에서도 포바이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하드탑 기준으로는 구천칠백구십만 원, 파워탑은 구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가솔린 대비해서는 작년에도 금액의 갭 차이가 꽤 있다 보니까 삼 년식에서는 가솔린 내연기관 대비해서 판매량이 좀 현저히 좀 떨어지고는 했었는데 이번에도 사실 볼륨이 그렇게 많이 기대가 되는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더욱더 사랑을 받고 있고 전기 차량에 대한 인프라가 넓어짐에 따라서 포바이 차량도 점차적으로 인기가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자, 그래서 금액 차이가 가솔린 대비해서 거의 이천만 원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메리트가 있을지 그 위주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달라지는 디자인적인 요소들도 있습니다. 랭글러는 잘 아시다시피 오프로드에 좀 중점으로 맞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사하라는 조금 더 도심형 모델로 들어와 있는데, 가끔가다 고객님들께서 뭐 삼구이 모델을 찾으시기도 하시고 이천 씨씨 내연기관으로는 주행 성능이 조금 답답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그 고객님들께는 조금 더 고성능을 자랑하는 랭글러라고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삼백오십 볼트 리튬 이온 배터리, 삼성 에스디아이 각형 배터리를 랭글러 포바이에서는 사용했습니다. 배터리의 위치는 이 열 좌석 시트 밑으로 들어가면서 실내 공간에서는 전혀 해가 되지 않는 위치로 들어가 있으며, 이 전기 모터가 추가 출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가솔린은 이백칠십이 horsepower, 포바이 모델은 삼백팔십 horsepower, 그리고 사십 점 팔 토크와 육십사 점 구 토크라는 추가적인 출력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런 성능적인 부분도 상위 버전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모터가 들어가서 사실 오프로드 성능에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실 텐데 그 부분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솔린과 동일하게 최대 칠십육 센티미터까지 보강이 가능하고, 미국에서는 실제로 포바이 모델이 오프로드로는 가장 최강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성능이나 출력이나 더할 나위 없이 최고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보증은 팔 년까지 들어가고 있고 십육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하는 기준으로 들어가고 있으니 기간을 통해서 조금 부담은 덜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고객님들은 니즈가 좀 정확합니다. 첫 번째로는 연비겠죠. 집이나 직장에 충전기가 있으신 고객님들께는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전기로만 갈 수 있는 주행거리는 총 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내연기관과 더불어서 총 주행거리는 육백삼십 킬로미터로 뛰어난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복합연비는 십이 점 킬로미터로 연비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짧게 설명드렸고, 외관을 둘러보시면서 좀 달라지는 점과 장단점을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에서 보시는 범퍼입니다. 보시면 견인고리가 색상이 다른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포바이 차량의 포인트 컬러는 스카이 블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Trail Rated 배지나 엠블럼에도 포인트 컬러는 다 스카이 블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측면부에 보시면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에이씨 오 핀 단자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완속 충전기로 충전하시게 되면 약 세 시간 정도 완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용 휠이 들어갑니다. 이십 인치 휠과 휠 캡도 보시면 스카이 블루로 윌리스 앤비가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며 on-road 타이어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후면부는 사실 크게 달라지는 점은 없지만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보시면 포바이라고 후면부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시고 아래에 구조구난을 하실 때 쓰시는 견인고리도 하늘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를 한번 볼게요. 대시보드 부분이 좀 달라지는데요. 네 개의 표시등이 보입니다. 내부에서도 전기가 충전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 실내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 계신다거나 하실 때는 이걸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포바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계절 어느 조건에도 여의치 않고 순수 전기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 자녀 픽업을 하실 때도 졸음쉼터나 등등 휴식을 하실 때도 그렇고 공회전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신다거나 출퇴근 거리가 약 삼십 킬로미터가 되지 않는 거리라고 하신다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최고의 선택지가 또 되실 것 같습니다. 킬로미터당 연비 효율로 마지막으로 마무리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경쟁 모델로 비교를 해보자면 완속 충전 후 일렉트릭 모드로 주행했을 경우에는 약 백십이 원의 비용이 발생됩니다. 디펜더 디젤 기준으로는 백칠십 원, 브롱코 이천칠백 씨씨에는 가솔린은 이백이십팔 원이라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주행거리가 또 많으신 고객님들, 그리고 캠핑과 오프로드, 그리고 출퇴근 용도로 보시는 고객님들께도 랭글러 포바이 차량이 또 최고의 선택지가 되실 것 같은데요. 유커넥트 파이브가 적용된 랭글러 페이스리프트 차량에는 티맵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티맵에서 완속 충전기 즐겨찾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또 활용하셔서 전기 충전의 효율을 극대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과 승차감, 연비 효율, 때로는 최고의 주행 성능과 오프로드 성능까지 모두 겸비한 포바이 차량은 지금 지프 구리전시장의 정제서 대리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